은애의 소반입니다. 순두부찌개입니다. 먼저 순두부 한 봉을 칼로 가운데를 네, 잘라서 이렇게 야트막한 냄비에다가 담습니다. 아무런 간도 하지 않았고요. 순두부가 이제 끓고 있어요. 새우젓은 아, 그 참기름 한 방울을 미리 이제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. 자, 이제 다 익은 순두부를 앞접시에 덜어서 한번 먹어봅니다. 아무런 간도 하지 않았어요.
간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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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주 딱 맞잖아.
건강식도 되겠고요. 네, 매운 거 먹지 못하는 아이들한테도 참 좋을 것 같아요.
음, 아주 담백해. 간이 딱 맞아. 아주 좋아. 맛있어.
새우젓에 참기름 해놓은 것을 한번 올려서도 한번 먹어봅니다.
음, 새우젓 조금씩 넣어서 이렇게
색다른 맛이
감칠맛 나네.
나더군요.
음.
그냥 어때요?